비거리를 200% 늘리기 위해서는 몸보다 팔을 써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니, 몸을 써야 멀리 가는 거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팔을 써야 비거리와 방향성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고바다 프로님께서 아주 쉽게 설명을 해주실 건데요. 끝까지 보시면 샷이 완전히 바뀌는 모습을 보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멀리일수록 더 몸의 사용을 줄이고 팔스윙 가지고 멀리 치는 것부터 연습해라. 자, 이러면 드는 의문. 몸을 써야 더 정확한 거 아니냐. 선수들이 정확도를 요구하는 트러블 상황이 되면 몸을 쓰나요? 팔로만 치나요? 팔로만 치죠. 그럼 정확도를 더 요구한다는 건 몸이 아니라 팔을 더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팔 스윙으로 멀리 쳐야 되는데 이렇게 팔 스윙하면 안 되겠죠. 네, 여기서 때려주는 이 동작, 로테이션을 통해서 몸 잡아놓고 멀리 쳐라. 이거를 먼저 해야 되거든요. 몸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멀리 로테이션 가지고 거리가 많이 줄지 않는단 말이죠. 네. 몸을 써서 터지는 것보다 정확하게 맞았을 때 더 멀리 간단 말이에요. 몸을 써서 터지는 게 더 무서운 거예요. 그러면 몸을 잡아놓고 이 팔스윙, 결국엔 L2L인 거예요. L2L로 최대 비거리 내는 연습을 많이 하면 정확하게 멀리 칠 수가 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 반드시 상하체 분리. 상하체 분리라는 게 상체는 잡고 하체는 돌고, 상체는 잡아놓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상하체 분리라는 게. 그러면 상체를 잡는다는 게 몸을 잡는다는 얘기일까요? 몸을 돌린다는 얘기일까요? 그쵸? 몸을 잡아야죠. 그쵸? 네, 상하체 분리잖아요. 그럼 오히려 몸을 막아놓은 상태에서 힙이 돌아야 된다. 이 연습도 진짜 많이 하셔야 돼요. 몸을 잡아놓은 상태, 이 상태에서 힙만 돌아가는 이 연습. 그래서 지금 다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알아채셨겠지만 제가 뭐 팔스윙 로테이션으로만 치세요 라고 말을 해도 제가 다 여기가 돌아가고 있었을 거예요. 이걸 만드셔야 돼요. 이렇게 돌리면 안 되는 거예요. 자다가 일어나서 스윙 해봐 해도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손이 내려올 때 반드시 오른쪽 힙이 따라다닐 수 있게 연습을 많이 해놔야 된다. 그래야만 정확하게 멀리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렇게 스윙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정확하게 멀리가 될 수 있다.
네, 이런 느낌으로요.
아이언도 똑같은 거죠?
그쵸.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더 몸을 안 돌리는 게 맞죠. 백스윙에서만 충분히 도는 거예요. 몸을 쓰지 말라는 게 이제 백스윙도 이렇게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백스윙은 충분히 돌 거예요. 충분히 돌아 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상하체 분리가 이루어지는 거죠. 네, 이렇게 가는 거지 절대 이런 느낌은 아니다. 그리고 릴리즈를 할 때, 로테이션을 할 때 저는 왼팔을 반드시 펴야 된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로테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진자 운동이잖아요. 진자 운동을 로테이션이라고 하는 건데, 만약에 진자 운동 할 때 이 축이 이렇게 고정돼 있지 못하고 이렇게 움직인다면 지금 헤드는 오히려 어떻게 되죠? 이렇게 뜨죠. 헤드가 앞으로 나가야 되는 타이밍에 헤드가 나가지 못하고 위로 뜨게 된단 말이에요. 자, 내려와서 진자 운동을 해야 되는데 왼팔이 만약에 구부러지면서 이렇게 당겨요. 그러면 진자 운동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얘가 버티고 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헤드를 빨리 넘겨주는 진자 운동을 해야지, 얘가 만약에 접으면서 당겨지게 된다면 헤드는 오히려 앞으로 나갈 타이밍을 잃어버리고 더 늦어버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왼팔을 접게 되면 네, 헤드가 늦는단 말이에요. 네, 이게 아니라 왼팔을 펴놓은 상태에서 펴놓고 축을 잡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여기 팔뚝 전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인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손목을 이렇게 엎으려고 많이들 하거든요. 사실 저는 이거는 추천드리지 않는다. 이거를 돌리게 되면 헤드가 지금 어딜 보죠? 바닥을 보죠. 이렇게 엎어지기 때문에 저는 많이 추천을 드리지 않고, 최대한 이 헤드 페이스를 보면서 헤드 페이스가 살아있는 상태 유지하고 팔뚝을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 팔뚝 전체가 돌아가게 되면 헤드 페이스는 서 있고 그대로 로테이션 할 수 있게 진자 운동, 팔 펴놓고 이렇게 진자 운동으로 공을 쳐준다면 똑바로 멀리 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드로우를 쳐줘야 되는데, 왜냐면 드로우로 쳐야 스핀량이 떨어지고 스핀량이 떨어져야 런도 많아질 거고, 일단 캐리 거리도 좀 더 가니까, 그러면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 어떤 모양을 갖춰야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멀리 쳐야 될 때, 그러면 저는 발을 평상시보다 오른발을 조금 빼고요. 반발 정도 뺀 다음에 절대 어깨를 더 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 절대 어깨가 빠지지 않도록. 왜냐하면 저는 힘을 더 쓸 건데 더 쓸 때 만약에 헤드보다 몸이 빨리 열려버리게 되면 공은 무조건 오른쪽으로 터질 게 100%거든요. 그러면 저는 오른발을 빼놓고 등진 상태에서 무조건 헤드를 먼저 보낸다 라고 생각을 해요. 자, 쳐볼게요. 오른발 빼고 등진 상태에서 헤드만 빨리 보낸다. 이런 식으로 공을 치거든요. 그러면 폭발적으로 거리가 조금 더 가는 현상이 나와요. 근데 멀리 보내야겠다고 몸을 돌려버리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근데 선수들은 그럼 몸을 왜 그렇게 빨리 돌리냐? 몸을 빨리 돌리는데 헤드는 그거보다 더 빨라요. 그게 된다면 어깨 빨리 돌려버리셔도 돼요. 근데 여기서 얘를 돌리는 속도보다 얘를 빨리 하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얘를 빨리 돌리는 것보다 쉬운 건 그냥 얘를 보내는 거예요. 뭘 통해서? 로테이션을 통해서. 등져놓고 뒤에 있는 헤드를 빨리 앞으로 갈 수 있게. 자, 여기서 로테이션이 안 된다면 헤드가 앞으로 갈 수 있을까요? 안 되겠죠. 네. 이렇게 가야만 헤드가 앞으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뒤에 있는 헤드를 등진 상태에서 최대한 빨리 앞으로 보낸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공을 치면 충분한 비거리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절대 스윙의 궤도가 앞으로 와서는 안 된다. 여기서 스윙 궤도가 앞으로 오는 순간 게임은 끝난 거예요. 제가 클럽 패스를 띄워놓은 이유가 제가 거리를 낸다고 했을 때 절대 마이너스 각이 나오지 않아요. 마이너스 각이 나온다면 공은 오른쪽으로 휘면서 스핀량이 확 올라가게 돼요. 지금 우리의 목적은 거리를 늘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스핀량이 낮게 나와야 되고 낮게 나오는 공은 페이드가 아니라 드로우 공이다. 그래서 뒤에 있는 헤드를 어깨보다 빨리 앞으로 보낼 수 있게 어깨와 이 헤드의 상대적인 속도가 중요한 거예요. 네, 어깨가 아무리 빨라도 얘가 상대적으로 더 빠를 수 있다면 드로우가 걸리고요. 아무리 얘가 느려도, 얘가 아무리 느려도 얘보다 얘가 빨리 나갈 수 있다면 드로우가 걸려요. 스윙 스피드를 느리게 하더라도 어깨 잡아놓고 이렇게 공을 치면 공은 왼쪽으로 휜단 말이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그거를 잘 이용하셔야 된다. 비거리를 쉽게 늘리기 위해선 이 공이 멀리 가는 구지를 파악하고 원리를 알아서 멀리 보내야지 오로지 힘으로만 멀리 보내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임팩트 이후에는 당연히 어깨가 돌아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제가 말하는 어깨를 막아놔야 된다는 거는 임팩트 시점까지. 네. 임팩트 시점에서 어깨가 열려서 상체가 타겟을 보냐, 임팩트 시점에 어깨가 막혀서 상체가 공을 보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깨를 열면 안 되는 게 상하체 분리라는 게 상체는 잡아놓고 하체는 회전, 이게 상하체 분리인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top에서 상체를 열어요, 이렇게. 그럼 상하체 분리가 될 수가 없죠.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선수들은 다 99% 이상의 프로들이 상하체 분리가 되죠. 그럼 절대 어깨를 열면서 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상하체 분리라는 말 자체를 이해한다면 절대 top에서 어깨를 여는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 어깨를 막아놓은 상태에서 힙이랑 같이 헤드를 보내는 거예요. 이게 막아놓은 거예요. 이게 상하체 분리인 거예요. 상체는 잡은 상태에서 힙이 도는 거. 그러면 이 모양으로 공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힘을 쓰기 위해선 헤드를 빨리 앞으로 보내줘야겠죠? 이 동작이 로테이션. in으로 와서 P6 구간 잘 만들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선수들 임팩트하고 모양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쵸? 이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머리 고정, 힙 턴, 로테이션. 요거 세 개거든요. 네, 그러면 똑바로 멀리가 가능하다. 하지만 어깨를 확 열면서 상하체 분리가 되지 못한다면 공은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 말 참 어렵죠. 릴리즈, 로테이션. 네, 그냥 쉽게 생각하면 뒤에 있는 헤드를 빨리 앞으로 보내주는 동작인 거예요. 헤드를 빨리 앞으로 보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쉽게 할 수가 있는데, 손목을 생각해서 손목을 돌려버린다, 손목을 로테이션 시킨다라고 생각하면 끝도 없이 어려워져요. 헤드 페이스를 그대로 둔 상태에서 그냥 뒤에 있는 헤드를 앞으로 빨리 보내보세요 라고 말을 해요. 그러면 이런 동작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 동작이 다 릴리즈고 로테이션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냥 좌우 운동인 거예요. 그냥 이 진자 운동인 거죠. 진자 운동. 이런 진자 운동일 뿐인데 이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니까 여기서 얘를 막 이렇게 돌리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걸 로테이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열리고 이렇게 닫히는 게 로테이션이 아니라 여기서 잡고 뒤에 있는 헤드를 앞으로 보내는 게 로테이션이다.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스냅이라고 말을 하는 거고, 뒤에 있는 헤드를 빨리 앞으로 보내기 위해서 스냅.
이게 로테이션인 거예요. 근데 많이들 한 두 가지 정도가 잘못돼요. 자, 첫 번째가 방금 말씀드린 거, 손목을 돌리는 거. 영상으로 보면요, 저도 인정해요. 제가 여기서 저는 이렇게 헤드만 앞으로 보낸 건데 이게 영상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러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막 따라 하신다고 이걸 돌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걸로 확인을 하면 되냐? 헤드 페이스로 확인을 하시면 돼요. 제가 주구장창 얘기를 해요. 헤드 페이스가 절대로 바닥을 보면 안 됩니다. 절대 헤드 페이스 바닥 보게 돌리지 마시고 헤드 페이스가 그대로 여기 서 있던 헤드 페이스가 치고 나서도 여기서 서 있게 로테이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해요. 근데 선수들 슬로우 모션 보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선수는 단 한 명도 없어요. 1000명의 프로가 있다면 1000명 중에 단 한 명도 이렇게 돌리면서 로테이션 하는 프로가 없어요. 절대 헤드 페이스를 이렇게 돌리지 않는다. 그러면 헤드 페이스에 날이 서 있는 상태에서 진자 운동인 거예요. 진자 운동. 이렇게 헤드 페이스 세워놓고 진자 운동. 이렇게 이렇게. 이 진자 운동이 로테이션인데 다들 돌리려고 하고, 한 가지 더 로테이션의 타이밍에 대해서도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드라이버는 오른쪽 허벅지에서, 아이언은 몸의 중앙, 짧은 채는 왼쪽에서 로테이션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이 말씀드리는 이 위치는 로테이션이 끝나는 위치가 아니라 로테이션이 시작되는 위치다. 자, 그러면 임팩트 순간에는 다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 힌지가 들어가 있는 이 모양. 임팩트 순간에는 무조건 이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왜 위치가 다 다르냐? 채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채가 짧은 채 같은 경우에는 다 끌고 와서 돌려도 여기서 이 모양이 나와요. 근데 드라이버 같이 긴 채를 만약에 아이언처럼 여기까지 끌고 와서 넘겨버리게 되면 이 상태에서 맞으면 오른쪽으로 밀리는 거고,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로테이션이 시작돼서 임팩 순간에 이렇게 맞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절대 여기서 미리 풀려선 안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절대 몸을 돌리면서 로테이션 하지 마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깨가 충분히 회전돼 있고 이렇게 막혀 있는 상태에서 끌고 내려와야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로테이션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백스윙 top에서 어깨를 돌리면서 열어버리면 손은 어느새 몸의 중앙에 도착해 있죠. 자, 이러면 이미 로테이션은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헤드가 열렸죠. 이렇게 열리니까 여기서 뭘 해버려요? 헤드를 네, 엎어버려요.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어깨를 막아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스냅이 들어가야 된다. 어깨를 돌리지 말고 어깨를 막아둔 상태에서 로테이션. 이런 식으로요. 어깨를 막아놓고 여기서 헤드만 빨리 앞으로. 헤드를 빨리 앞으로 보내게 되면 막아두고 여기까지 이 왼팔과 채 90도를 오른쪽 허벅지 앞까지 끌고 와서 여기서 로테이션. 헤드만 빨리 앞으로. 손목을 돌리는 게 아니라 뒤에 있는 헤드를 최대한 빨리 앞으로 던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선 이 위치가 아니라 여기서 헤드를 던지게 되면 어디로 던질까요? 일로 던지겠죠. 그러면 슬라이스인 거예요. 네. 그래서 P6의 위치가 중요하다. 이쪽으로 내려서 여기 있는 헤드를 최대한 빨리 앞으로 던지는 거죠. 그럼 헤드는 어디로 가겠어요? 한시 쪽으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뒤에 있는 헤드를 빠르게 앞으로. 이런 느낌으로요. 뒤에 있는 헤드를 빨리 앞으로. 그러면 이렇게 드로우가 걸리면서 충분한 거리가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